안녕하세요, 돌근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음악 주세요. 70레벨이 되었으니 이제 기다리던 3차 전직을 하러 왔습니다. 퀘스트를 받고 저에게 전사의 길을 추천했던 주먹형님을 박살내준 뒤 퀴즈를 맞춰주었고 3차 전직을 하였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불칼을 배웠고 배운 김에 저의 히노카미 카구라로 몬스터를 학살해줬습니다. 이야, 다시 봐도 간지 쥐이기네요. 3차 전직을 했으니 분위기 환기도 시킬 겸 매포를 사서 룩도 맞춰주었습니다. 변신! 이제 조금 고수 같나요? 마침 전사의 길을 걷겠다는 후배를 만나 작은 훈지를 해주었고 혹시 모르니 페리온으로 보내기 전 기강도 한번 잡아주었습니다. 나이트가 된 후 군영과 골렘에서 레벨업을 해주었고 야시장 사잇길로 왔습니다. 나이트의 자리는 거의 우측 2번 자리가 고정이었고 아직은 몬스터 잡는 속도가 느려서 그런지 경험치는 그저 그랬습니다. 초심자의 행운이었는지 투타임을 하였는데 레벨업도 하고 석궁 공격력 10%, 장궁 60%를 먹었고 스펙업을 위해 부캐에 있는 돈까지 끌어와 전재산을 털어 08 노목을 사주었습니다.
장공 떴다.
08 노목을 끼고도 속도가 비슷해 파티원에게 민폐를 끼치는 것 같았고 결국 스킬을 초기화하며 파이널 어택을 벌였더니 헛손질이 없어져 속도가 조금은 체감이 되었습니다. 그 후 계속 사냥을 하며 레벨업을 해주었고 장공도 하나 더 먹었네요. 08 노목까지 껴주고 파텍도 안 찍었는데 얻는 경험치가 크게 달라지지 않았으니 이제 남은 건 자쿰의 투구뿐입니다. 분위기 환기도 시킬 겸 자쿰 입장 선행퀘를 깨러 와주었고 1단계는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이제 대망의 2단계 2-1도 숨 한번 크게 쉬고 원투에 클리어. 사실 30살 넘게 살며 많은 함정과 위기를 극복한 저에게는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보다 쉽습니다. 이제 마지막 2-2. 솔직히 말해서 조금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교과서 위주로 공부한 저에게 기출 변형은 조금 낯설 뿐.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이제 끝이 보이네요. 숨 한번 크게 쉬고 이거 조금이 아니라 매우 어렵네요. 우여곡절 끝에 불의 눈을 받아줬고 마저 사냥하며 80레벨을 찍었고 장공도 하나 더 먹었습니다. 80레벨이 되었으니 장비를 바꿔주었고 자쿰의 투구를 위해 미뤄놨던 퀘스트를 깨주었습니다. 구사일생 25년 1월 13일 오늘의 저의 운세입니다. 미뤄왔던 일이나 실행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실천에 옮기라는 말을 믿고 삼투를 1200만원에 먹기로 하고 자쿰쩔에 왔습니다. 시작부터 보우마스터 한 분이 원정대 참가를 못한 채 시작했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저는 투구만 먹으면 되니까요. 치즈도 넉넉하게 1000개를 준비하였으니 이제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1패를 깨니 치즈가 750개 남았고 2패에 돌입했습니다. 2패가 끝나고 치즈 455개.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젠 투구보다도 치즈가 버텨줘야 되는 상황. 다행히 치즈 하나를 남긴 채로 클리어하였고 진짜 더 다행히 투구도 나와줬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오래 걸린 만큼 공대장님이 투구 가격을 파격적으로 깎아주셨고 투구 옵션도 명중률이 2나 높아서 대만족. 하지만 체력이 안 돼서 두 번은 못할 것 같습니다. 운이 기가 막히게 좋은 오늘 남은 돈으로 펫 장비를 다시 강화해봤는데 펫 장비는 망해버렸네요. 자투도 끼고 장비도 바꿨으니 이제 인형 뽑기 기계들은 다 죽었습니다. 처음과 확실히 달라진 젠 클리어 속도입니다. 거의 젠컷도 나는 것 같네요.
그렇게 81, 82레벨을 찍으며 사잇길을 졸업하였고 졸업 선물로 장공을 받으며 마무리했습니다. 자투를 싸게 먹고 남은 돈과 장공도 팔아주며 08 노목을 09 노목으로 업그레이드하였고 다시 스킬 초기화로 파이널 어택을 찍어주며 이번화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